저번 주에는 눈밑주름, 눈처짐, 리프팅, 팔자주름 수술 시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번에는 저번 주에 이어서 이마주름, 눈가주름, 미간주름, 콧등주름, 목주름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마, 눈가, 미간, 콧등주름은 노화의 과정이기도 하지만 생활습관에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마주름은 눈을 치켜뜨는 습관, 미간주름과 콧등주름은 찡그리는 습관, 눈가주름은 웃을 때 눈가 근육을 과다하게 많이 쓰는 습관, 목주름은 과도한 스마트폰 사용으로 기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평생 지속해온 습관을 하루아침에 고칠 수도 없지만 습관을 고친다고 하더라도 이미 생긴 주름이 없어지진 않습니다. 자신의 얼굴을 잘 관찰하면서 지내시다가 어떤 증상이 보일 때 수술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얼굴에서 제일 무관심한 주름이 이마주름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마주름은 이마 자체의 노화보다는 눈처짐과의 상관관계로 생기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눈이 처져서 눈 뜨는 게 전과 같지 않으면 이마 근육까지 동원해서 눈을 뜨기 때문에 이마주름이 잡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므로 눈처짐만 해결해도 이마주름은 아주 많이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마주름이 있다고 이마에 보톡스를 맞게 되면 이마주름은 펴지겠지만 눈 뜨는 데 사용한 이마 근육을 못 쓰게 되기 때문에 눈 뜨는 게 힘들어지는 부작용이 생깁니다. 이마주름이 생기기 시작했으면 내가 눈이 많이 처졌구나 라고 생각해야 하고 눈처짐 수술을 해야 이마주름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마주름이 이미 확연하게 보이는 단계에서는 이마 거상술을 해야 합니다. 어떤 버릇이 일단 생기고 나면 고치기 어렵고 생기기 전에는 비교적 교정이 수월합니다. 주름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생기지 않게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고 주름이 안 생길 수 없으니 주름이 생기는 시기를 최대한 늦추는 것이 안티에이징 수술을 하는 의사로서의 철학입니다. 미간주름도 생기기 전에 아니면 아주 흐릿하게 보일 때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미간주름 해결할 때 흔히들 보톡스 맞는 걸 생각합니다. 보톡스 주사가 간단하기는 하지만 미간 부위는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눈 뜨는 게 불편하다든지 얼굴 표정이 너무 굳어 보인다든지 하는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톡스보다는 미간주름 차단술을 더 추천합니다. 미간주름 차단술은 미간주름을 만드는 원인 근육을 정확히 타겟팅해서 차단하기 때문에 위에 말씀드린 보톡스 부작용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톡스는 기껏 삼에서 사 개월 정도밖에 가지 않고 오래 맞다 보면 내성이 생겨서 효과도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미간주름 차단술은 이십 분 정도의 시술로 십 년 유지될 수 있습니다.
목 가로주름은 나이가 많건 적건 다 있으며 얼마나 깊고 많은가의 차이입니다. 가로주름은 선천적인 이유가 제일 크고 아무래도 고개를 많이 숙이는 동작을 할수록 주름이 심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목 노화가 진행이 되면 가로주름이 깊어지면서 세로주름까지 생기게 됩니다. 특히 피부가 얇은 사람일수록 세로주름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세로주름이 생기기 시작하는 순간이 수술을 받아야 하는 시기입니다. 이 세로주름이 보이기 전까지는 보톡스나 레이저 치료로 효과를 볼 수 있지만 세로주름이 생기기 시작하면 수술 외에는 답이 없습니다. 수술법은 귀 뒤쪽으로 절개선을 만들어서 목 피부를 들추고 늘어진 피부를 잘라내면서 귀 뒤로 당겨 고정하는 수술법입니다. 이때 피부만 당겨서는 안 되고 목 피부 아래에 있는 근육층까지 같이 당겨줘야 합니다. 수술 시간은 한 시간 넘게 걸리고 수면 마취로 진행하게 됩니다. 노화가 진행되면서 이마의 피부 조직이 아래로 처지면서 콧등주름이 생기고 콧등에 있는 근육이 과도한 움직임, 예를 들어 찡그리는 표정을 많이 짓는다던가 하는 습관이 콧등주름을 더 악화되기도 합니다. 모든 주름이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콧등주름은 피부가 상대적으로 두꺼운 조직에 생기기 때문에 이미 생긴 주름을 없애기가 어렵습니다. 너무 확연하게 보이지만 않는다면 수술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콧등주름 당김술은 일 점 오 센티미터의 작은 두피 절개를 통해서 내려앉은 미간 콧등 부위의 피부를 올리고 콧등주름을 만드는 근육을 차단하는 수술입니다. 수술 시간은 이십에서 삼십 분인 비교적 간단한 수술입니다. 주름의 정확한 배경과 원인을 무시한 채 겉 피부층에만 보톡스와 필러로 교정한다면 효과는 그때뿐이며 증상은 악화되고 나중에는 개선하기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얼굴과 목주름 시술은 일반적인 피부와 다르게 접근해야 하며 근육을 직접 다루는 고난이의 수술입니다. 특수주름과 거상술 분야에 풍부한 임상 경험이 있는 의료진에게 정확한 진단과 시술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이나 설명회 카카오톡으로 문의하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